예, 국민혁명당 대변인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지금까지 목사님과 이명규 변호사님께서 사랑제일교회의 불법 명도 집행에 대한 문제점을 잘 설명해 주셨고요. 제가 말씀드릴 것은 오늘 국민혁명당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공직선거법상 사전선거 운동 혐의로 고발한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통령 후보인 이재명이 지난 주일, 이틀 전입니다. 광주에서 송정시장을 방문해서 확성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꼭 대통령 되라. 꼭 대통령 돼서 어떤 나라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보고 대통령 되라고 하지 말고 여러분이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이재명은 완전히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할 말 못할 말 구분 못하고 지금이 선거운동 기간인지 선거운동 할 수 없는 기간인지 이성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선거운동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대통령 후보가 이 정도 말도 못하냐? 여러분이 저를 대통령 만들어 주십시오라는 말도 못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그 말을 할 수 있는 선거운동 기간이 아닙니다. 선거운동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선거가 특정돼야 되고요. 둘째, 후보자가 특정돼야 되고, 셋째, 당선 또는 낙선을 도모하기 위한 객관적인 행위여야 됩니다. 지금 이재명의 발언에서 선거가 특정됐고요. 내년 대선이고 후보자 특정됐습니다. 바로 본인이죠. 그러면 이게 낙선 또는 당선을 도모하기 위한 목적 의사가 객관적으로 표시된 행위인지 그것만 따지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 대선 후보가 할 수 있는 말은요. 내가 나중에 어떻게 하겠다. 국민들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겠다. 이런 비전, 공약을 제시하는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넘어서 여러분이 나를 찍어달라. 여러분이 나에게 투표, 한 표를 행사해 달라라는 말을 하면 이것은 명백한 선거운동이 돼서 공직선거법상 형사처벌을 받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한 말은 뭐예요? 여러분이 만들어 주십시오. 저한테 대통령 되라고 하지 말고 저를 대통령 만들어 주십시오. 이거 무슨 뜻입니까? 내년 투표장 가서 나에게 한 표를 찍어달라는 뜻 아닙니까? 명백한 선거운동입니다.
아주 대표적인 선거운동입니다. 따라서 국민혁명당은 이재명을 오늘 서울중앙지검의 선거법상 사전선거운동 혐의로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재명은 현재 전과 4범입니다. 음주운전, 무고, 검사 사칭, 공용물건 훼손, 특수공무집행 방해라는 일반인이 범하기도 힘든 아주 다양한 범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번 발언으로 전과 5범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달에 구속돼서 구치소에서 대선을 맞이하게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혁명당에서 지난달에 이미 김어준을 똑같은 혐의로 고발한 적이 있습니다. 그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서부 지검에서 서대문 경찰서로 이관을 했고요. 지능범죄팀에서 현재 수사를 진행 중이고 담당 수사관까지 정해졌습니다. 김어준도 올해를 넘기기 힘들 겁니다. 지금 저 사람들은 완전히 이성을 상실해서 할 말 못할 말을 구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변호인단은 작년에 그리고 올해까지 계속 전광훈 목사님에 대한 공직선거법 변호를 하면서 이 사전선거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발언만 딱 보면 이게 사전선거운동이 아닌지 바로바로 이제 눈에 보이고 우리가 김용민한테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물론 전광훈 목사님은 모든 발언에 대해서 1심, 2심 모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목사님이 한 발언은 후보자가 특정되기 전에 한 발언이고, 그리고 누구를 지지해달라는 게 아니라 선거에 대한 논평, 의견을 제시한 것에 불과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재명은 명확하게 자신을 대통령 만들어달라고 선거운동을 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반드시 관심 가져주시고 이재명이 올해 안에 구속이 될지 안 될지 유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